안녕하십니까, 로또명당TV입니다. 968회 특급자료 1탄과 2탄을 동시에 시작했습니다. 이번 주 영상은 좀 늦었죠. 항상 월요일 저녁에 올리던 영상 오늘 화요일에야 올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어제 월요일에 장거리 출장 갔다가 조금 밤늦게 도착해서 올릴 시간이 없었습니다. 자, 먼저 967회 당첨번호부터 보시겠습니다. 당첨번호는 1번, 6번, 13번, 37, 38번, 40번, 보너스 9번이고요. 이번에 1등이 4명이나 나왔더라고요. 총 당첨금이 58억 정도. 58억에서 세금 떼면 한 40억 되죠. 3, 자동 2명, 수동 2명 그렇게 나왔고요. 1등 되신 분들 참 부럽습니다. 40억. 자, 그리고 고정수 자료 빗나갔습니다. 14번이었는데 13번이 출하였고, 추천 코스 4크 7크 했는데 37번이 출하했고요. 자, 예상 단번대 3, 4, 9, 10번이 예상했었는데 9번이 보너스로 출하했습니다. 그리고 3종 1수 자료 2주째 제외되었습니다. 2주째 제외되면은 다음 회차 보너스로 나오든지 당번으로 나오든지 출할 확률이 아주 높죠. 자, 다음으로는 3호기 자료 보시겠습니다. 968회는 6월 19일 3호기고요. 이렇게 당첨번호, 지난 회차 당첨번호 쭉 한번 살펴보시고 자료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모의번호 보시겠습니다. 지난 회차 모의번호에서는 6번 일수출했습니다. 이번 회차 모의번호는 가려갖겠습니다. 1번, 14번, 17번, 19번, 22번, 42번, 28번. 과연 이번 회차도 한 1수에서 2수까지 보시고 합성수 보시겠습니다. 지난 회차는 3수, 이번 회차 합성수 역시 2수에서 한 1, 2수 예상합니다. 다음은 2호수, 2호수도 지난 회차 2수, 이번 회차 역시 1수에서 2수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수 보시겠습니다. 소수도 지금 1수, 2수 꾸준히 출하고 있습니다. 소수도 한 2수 정도 가져가시고, 3위 배수 보시겠습니다. 3위 배수도 1수에서 2수까지 이렇게 보시고, 5위 배수 지난 회차 1수, 최근에 좀 꾸준히 출하고 있습니다. 5위 배수. 그럼 5위 배수 이번 회차 역시 1수 정도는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해외로또 전회차에서 당번 찾기죠. 967회에서 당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루 이번 회차 전멸에서 1수, 1수에서 전멸 이렇게 보시고, 페루 수열 여기도 역시 전멸에서 1수 보시고, 크로아티아 여기서는 필출로 보고 있습니다. 크로아티아에서 무조건 나옵니다. 스위스 토요일 여기서도 한 1수 정도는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 스위스 수요일 여기서는 전멸에서 1수, 전멸 아니면 1수 이렇게 예상하고요. 콜롬비아 토요일, 콜롬비아 토요일에서도 전멸 아니면 1수 이렇게 보시고, 콜롬비아 목요일 여기서는 최소 1수 예상합니다. 다음은 싱가포르 보시겠습니다. 싱가포르 월요일에서는 최소 1수 필출로 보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목요일 여기서는 1수, 여기서도 1수, 1수 정도 보시고, 네덜란드 보시겠습니다. 네덜란드는 역시 앞 구간이 좀 약하네요. 근데 이게 언제 깨질지 모릅니다.
이번 회차 깨질 수도 있고요. 이번 회차 네덜란드 역시 한 또 전멸 아니면은 1수 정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호주 보시겠습니다. 호주는 지금 4주째 전멸되고 있고요. 이번 회차 역시 전멸에서 1수까지만 약하게 보시고, 1번 월요일에서는 지금 이렇게 퐁당퐁당식으로 43번 한번 잘 살펴보시고, 1번 목요일 보시겠습니다. 여기서는 전멸에서 1수 이렇게 보시고, 캐나다 보시겠습니다. 여기서는 3연속으로 32번, 이쪽으로 34번, 여기서도 전멸에서 1수 이렇게 보시고, 아일랜드 보시겠습니다. 아일랜드 3연속으로 9번 출했습니다. 4연속으로 10번 나올 수 있겠네요. 자, 다음은 벨기에는 5번 참고하시고, 호주 월요일 여기서는 10번, 12번, 이번 주 호주 월요일에서 역시 1수 챙겨가시고, 다음에 밑줄수 4수 되었습니다. 지난 회차 3수에서 전멸되었고요. 이번 회차 밑줄수 4수, 2월수 2수 들어있습니다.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부 제외 아니면은 여기서 1수 정도 출할 거예요. 다음은 해외로또 968회 해외로또 자료입니다. 오스트리아부터 보시겠습니다. 지금 2주째 제외되고 있습니다. 이번 회차 오스트리아에서 1수, 최소 1수 필출로 보고 있습니다. 1수에서 2수까지 보고 있습니다. 페루도 최소 1수에서 2수까지 보고 있습니다. 크로아티아 보시겠습니다. 크로아티아는 역시 전멸에서 1수 보시고, 스위스도 약하게 보시고 1수에서 전멸.
콜롬비아 보시겠습니다. 콜롬비아 전멸에서 1수 약하게 보시고, 싱가포르 보시겠습니다. 싱가포르는 필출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네덜란드 보시겠습니다. 네덜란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약하게 보시고 전멸에서 1수, 호주 토요일 필출로 보고 있습니다. 필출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월요일 여기서는 전멸에서 1수 보시고, 캐나다 여기서는 캐나다 최소 1수 필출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에서 전멸에서 1수 보시고, 벨기에 여기서는 발끝이 3수 들어있습니다. 참고하시고, 여기서는 한 전멸에서 1수 이렇게 보시고, 호주 보시겠습니다. 호주도 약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멸에서 1수, 그리고 미출수 총 7수 되었습니다. 미출수 7수, 지난 회차 5수에서 3수나 출했습니다. 대박이죠. 5수 어떻게 보면 이거 단번대 1번 6번을 끼워 넣으면은 그냥 3등이네요. 이런 거 잘 잡아야죠. 그렇죠? 5수에서 3수나 출한다는 것은 그냥 이 5수 그대로 적고, 그 다음에 뭐 아무거나 끼워 맞춰도 그냥 5등이죠. 다음은 저 이번 회차는 7수 되었습니다. 7수에서 뭐 1수에서 2수 나올 수 있고요. 아니면 전부 또 제외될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번 회차 미출수에서 잘 참고하시고, 자, 그럼 968회 제가 또 어떤 분들이 이거 또 헷갈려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제가 이 고정수 자료 이거 지금 복귀 자료를 이렇게 올리는데 968회 고정수는 언제 올리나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영상으로는 이렇게 공개 안 합니다.
추첨이 끝나면은 이렇게 공개하죠. 복귀로. 968회 고정수는 조합 신청하신 분들께 제가 목요일에 따로 발송해 드리는 겁니다. 제가 이걸 영상을 공개했다, 전부 공개해 드린다 그러면은 시청하신 분들이 몇천 명 계시는데 949회처럼 만약에 몇천 명 이거 시청하셔서 이게 949회 거죠. 제가 60명께 발송해 드렸는데 이 고정수 자료 여기서 3등 나왔죠. 만약에 제가 이걸 영상으로 올렸다 그러면은 이걸 이대로 똑같이 구입하신 분들이 또 뭐 몇백 명도 될 수 있고 1000명도 될 수 있는데, 그러면 여기서 3등 나오면은 1인당 가져가는 금액이 얼마 안 돼요. 만약에 뭐 2등이 나왔다, 1등이 나왔다 그러면 뭐 1000명 정도 이걸 1등 번호가 나왔는데 1등을 1000명이 그러면 <laughs> 그러면 얼마나 되겠어요? 당첨금이. 안 그래요? 그래서 조합 신청하신 분들께 제가 이렇게 자료를 다 이렇게 만들어서 목요일에 보내드리고, 여기 행운의 다섯조합이랑 반자 추천수랑 이렇게 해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행운의 20조합은 금요일에 발송하는 겁니다. 헷갈려 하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968회 고정수 자료는 목요일에 드리고, 그리고 그 복귀 자료는 또 추첨이 끝난 월요일날 다음 주로 넘어가서 월요일에 이렇게 복귀로 이렇게 공개해 드리는 거죠. 물론 빗나갈 때도 있고, 매번마다 적중하기는 좀 어렵죠. 그렇지만 전 매주마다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 언젠간 또 949회처럼 이렇게 3등과 5등 한 번에 같이 나갈 수도 있고요. 다섯 조합에서. 아무튼 또 최선을 다해서 언젠가 뭐 2등도 좋고 뭐 언젠가 1등 나오는 그날까지 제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뭐 가끔은 반자에서 이때도 반자 2수에서 반자 돌려서서 앞에 3수 맞춰서 3등 하신 분 계시죠? 이걸 구매 안 하시고 그분이 이걸 반자로 돌렸는데 참 운 좋게도 3등 걸리셨습니다. 그리고 예, 어떻게 보면 여기로 반자에서 3등 되신 분이 지금 저한테서 여러 명이 계십니다. 매주마다 반자에서 이렇게 2수만 나와줄 때도 아주 좋은 성과 얻으실 겁니다. 자, 그럼 968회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회차도 여러분들 상위당첨 기원 드리면서 토요일 여러분들이 좋은 소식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